지금 세계 시장에서는 AI 인프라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니라 전력과 자본이 얽힌 인프라 전쟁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원래 긍정적인 주제였습니다. AI가 발전하면 산업이 커지고 기업은 성장할 거라 믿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데이터를 보면 이제는 AI를 돌릴 에너지와 인프라를 가진 나라가 이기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코스피는 3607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역사적 고점은 아니지만 무려 50% 가까운 상승. 삼성전자 94,000원, SK하이닉스 43만원. 단 한 달 동안 하이닉스는 59%, 삼성전자는 35% 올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주 상승이 아니라 AI 인프라 투자 붐의 직접적 결과입니다. 그 중심에는 AMD가 있습니다. 10월 6일 AMD는 오픈AI와 손잡고 6기가와트 규모의 GPU 데이터센터 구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건 원자력 발전소 6기에 해당하는 전력량입니다. AI는 이제 전기, 냉각, 서버 인프라를 먹는 괴물이 된 셈이죠. 첫째, AI 인프라 투자 방향을 넓게 보세요. 이제는 반도체뿐 아니라 전력망, 데이터센터, 냉각장치, 배터리까지 연결됩니다. 둘째, AMD와 오픈AI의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오픈AI는 AMD의 GPU를 사오면서 AMD 주가가 오르면 AMD 주식을 단 1센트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얻었습니다. 즉, 기술을 사고 돈도 버는 구조입니다. 셋째, 한국 시장의 연결고리를 주목하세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이 AI 인프라 전선의 동아시아 핵심입니다. 단기 급등에 휩쓸리기보다 AI 인프라 확장에 직접 연결된 기업을 중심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지금 오픈AI는 단순한 기술 회사가 아닙니다. 이제는 전 세계 전력, 반도체, 클라우드를 동시에 움직이는 중심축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AMD, 엔비디아, 오라클이 얽혀 있습니다. AI 산업은 한때 모두가 기대했던 희망의 상징이었습니다. 기술이 발전하면 기업이 커지고 일자리가 늘고 세상이 더 편해질 거라 믿었죠. 하지만 지금의 흐름은 조금 다릅니다. AI는 이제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전기를 먹고 돌아가는 거대한 산업 구조가 됐습니다. GPU, 데이터센터, 전력망, 클라우드. 이 모든 걸 연결해야만 AI가 작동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에너지와 자본의 불균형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AI를 잘 만드는 회사보다 AI를 돌릴 인프라를 가진 나라와 기업이 이익을 독점하는 흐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AMD와 오픈AI의 거래는 윈윈 딜로 불립니다. AMD는 주가가 폭등했고 오픈AI는 GPU를 확보하며 수익까지 챙겼습니다. 겉으로 보면 모두가 이긴 것 같지만 실제로는 주가 600달러에 새로 들어오는 투자자들의 자금이 돌아가는 구조라는 점에서 복잡한 금융적 장치가 숨어 있습니다. 그런데 불과 2주 전 오픈AI는 엔비디아와도 비슷한 계약을 맺었습니다. 오픈AI가 GPU를 주문하면 엔비디아는 단계적으로 오픈AI에 자금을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최대 10기가와트 규모의 GPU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면 엔비디아가 오픈AI에 최대 1,000억 달러, 약 1,400조 원을 투자하는 조건입니다. 쉽게 말해 오픈AI는 엔비디아의 GPU를 사고 그 돈을 엔비디아가 다시 투자금으로 돌려주며 양쪽이 계속 자본을 순환시키는 구조입니다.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픈AI는 지금 돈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크게 성장할 것이다. 우리가 투자하면 그 돈으로 데이터 센터를 세우고 결국 우리 모두가 이익을 얻는다. 첫째, AI 인프라 계약의 구조를 읽어야 합니다. 이제 단순히 반도체 주식이 아니라 누가 돈을 돌리고 누가 전력을 공급하며 누가 실제 장비를 납품하느냐가 핵심입니다. 둘째, AMD와 엔비디아의 접근 차이를 구분하세요. AMD는 자신의 주식을 오픈AI에 넘겨 GPU를 판매했습니다. 반면 엔비디아는 오픈AI 주식을 투자금으로 사들였습니다. 겉보기엔 비슷하지만 하나는 주식을 제공하는 공급자형 모델, 다른 하나는 지분을 확보하는 투자자형 모델입니다. 셋째, 한국 시장의 연관성을 확인하세요. 이런 초대형 계약이 발표될 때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HBM 관련 기업이 동시에 반응합니다. AI 전쟁은 이제 단순한 기술주 흐름이 아니라 전력 반도체 클라우드 3축의 동시 확장 싸움입니다. 오픈AI, 오라클 그리고 손정의의 소프트뱅크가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들이 만드는 건 단순한 데이터 센터가 아닙니다. 수백조 원 규모의 AI 인프라 제국, 그 이름이 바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입니다. AI 산업이 이렇게까지 커질 줄 아무도 몰랐습니다. 처음엔 혁신의 상징이었지만 이제는 전 세계가 동시에 달려드는 자본 전쟁의 중심이 됐죠. 각 기업이 AI의 길을 연다며 인프라를 깔고 있지만 너무 많은 길이 한꺼번에 깔리고 있습니다. AMD도 엔비디아도 오픈AI도 그리고 스타게이트까지 모두가 자기 길을 내느라 지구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AI 공사장이 되어버린 겁니다. 오픈AI는 지금 그야말로 전 세계 AI 인프라의 허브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5개의 새로운 데이터 센터 부지를 공개했는데 단순한 계획이 아닙니다. 이미 텍사스에서는 스타게이트 AI 데이터 센터가 실제로 건설 중입니다. 수백조 원 규모 수천 대의 GPU가 꽉 찬 거대한 시설이죠. 손정의 회장은 그 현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위한 길을 열고 있습니다. AI가 인류의 다음 세대를 이끌 기반을 닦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길을 너무 많이 깔고 있다는 겁니다. AMD, 엔비디아, 코어위브, 브로드컴, 오라클, 그리고 한국 정부까지 모두가 동시에 오픈AI와 손을 잡고 있습니다. 계약과 투자의 규모는 이미 1조 달러, 한화로 약 1,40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 정도면 하나의 산업이 아니라 하나의 세계 경제 시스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봐야 할 건 단순히 어디가 투자했는가가 아닙니다. 자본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이 흐름을 읽는 게 핵심입니다. 먼저 오픈AI의 방식은 단순 구매가 아닙니다. GPU를 주문하면서 그 회사에 투자도 하고 다시 그 돈으로 또 다른 주문을 이어갑니다. 즉, 투자와 소비가 동시에 순환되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게 바로 AI 산업의 선순환 모델입니다.
다음으로 각 기업의 입장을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AMD는 주식을 제공해 GPU를 팔고 엔비디아는 주식을 매입하며 투자자로 참여합니다. 겉으론 비슷해 보여도 하나는 자신을 팔아서 성장하는 모델, 다른 하나는 상대를 사들이며 확장하는 모델이죠. 마지막으로 우리와 직접 연결된 부분이 있습니다. 오픈 AI는 이미 전남과 포항에 AI 데이터 센터 건립을 약속했습니다. HBM 공급, 전력 인프라 협력까지 포함되어 있죠. 이건 단순한 외국계 투자 유치가 아니라 한국이 AI 인프라 전쟁의 전선에 공식적으로 참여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가 만들고 있는 건 단순한 인공지능이 아닙니다. 그가 꿈꾸는 건 태양의 에너지를 먹는 AI, 그리고 그 중심에는 콜로서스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AI 전쟁, 이제는 기술을 넘어 전력과 자본의 싸움이 되었습니다. 오픈 AI가 AI 인프라의 시작을 열었다면 일론 머스크는 그보다 더 거대한 무언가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은 지구가 받는 태양에너지 대부분을 사용하게 될 것이다. 이제는 정말 인간이 에너지를 쓰는 시대가 아니라 AI가 에너지를 소비하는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머스크의 인공지능 기업 XAI는 최근 200억 달러, 약 28조 원을 조달했습니다. 그중 75억 달러는 지분, 나머지 125억 달러는 부채입니다. 즉 빚을 내서라도 AI 인프라 구축에 전력을 쏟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돈은 모두 엔비디아 GPU 확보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현재 XAI는 콜로서스라는 초대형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는데 여기에 이미 엔비디아 GPU 20만 개가 들어갔고 앞으로 30만 개가 추가될 계획입니다. GPU 한 개당 수천만 원이니 단순 계산으로도 수십조 원 규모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시설 옆에 발전소까지 직접 짓고 있다는 점입니다. 데이터 센터가 사용하는 전력이 워낙 많다 보니 AI를 돌리기 위해 자체 발전소를 세우는 시대가 된 겁니다. 그리고 머스크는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콜로서스2에는 궁극적으로 GPU가 100만 개 들어갈 것이다. 이건 단순한 기업의 확장이 아니라 AI의 물리적 한계를 에너지로 밀어붙이는 실험에 가깝습니다. 이제 우리가 봐야 할 건 숫자가 아닙니다. 돈이 어디로 어떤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는가입니다. 첫째, XAI의 투자 구조는 AI 산업의 방향성 그 자체입니다. 지분과 부채를 섞어 조달한 자금이 GPU 구매로 들어가고 그 GPU를 만든 엔비디아는 다시 투자자로 참여합니다. 결국 돈과 기술이 한 방향으로 순환하는 구조가 완성된 겁니다. 둘째, 이 구조는 한국에도 기회입니다. 엔비디아 GPU에는 반드시 HBM 메모리가 들어갑니다. 그걸 만드는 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뿐입니다. AI 인프라 전쟁이 치열해질수록 한국 반도체 기업은 안정적인 수혜자가 되는 구조입니다. 셋째, 이 흐름은 이미 지역 경제까지 바꾸고 있습니다. XAI의 콜로서스2가 들어선 미국 멤피스에서는 XAI가 지역 세금 납부액 2위 기업이 됐습니다. AI 한 기업이 한 도시의 경제 구조를 바꿔놓은 셈입니다. 만약 오픈 AI가 약속한 대로 포항과 전남에 AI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면 그 지역 역시 한국판 멤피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픈 AI, 엔비디아, 일론 머스크가 움직이자 이제 메타도 참전했습니다. 저커버그가 세운 첫 번째 초거대 AI 데이터 센터, 그 이름은 프로메테우스입니다. 신에게서 불을 훔친 그 이름처럼 메타는 AI의 불을 인간 세상에 가져오려 하고 있습니다. AI 인프라 전쟁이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반도체 회사도 통신사도 빅테크도 모두 발전소를 짓고 있죠. AI가 새로운 신이 되려는 세상, 그 중심에서 메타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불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AI가 단순히 대답하는 존재가 아니라 인간을 초월한 개인형 초지능 super intelligence SI가 되는 순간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메타는 AI 강화를 위해 여러 데이터 센터를 동시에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프로메테우스, 2026년 가동 예정입니다. 이 이름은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불을 훔쳐 인류에 전한 창조자의 이름. AI가 인류에게 지능의 불을 건네는 존재가 되겠다는 선언이죠. 하지만 프로메테우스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메타는 타이탄 클러스터라는 이름으로 수많은 데이터 센터를 연결한 초지능 네트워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프로젝트, 이름마저 압도적입니다. 하이페리온 하이피리언. 공개된 조감도를 보면 하이페리온의 규모는 맨해튼 섬 전체 크기에 달합니다. 폭 3.5km, 길이 20km. 만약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높이로 설계된다면 그 용적은 세계 최대의 테슬라 기가팩토리의 1000배 이상. 물론 현실적으로 그만큼 짓진 않겠지만 이 설계도 하나만으로도 AI 인프라 경쟁의 상징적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거대한 그림을 데이터 센터 경쟁으로만 보지 말아야 합니다. 이건 AI가 어디서 학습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세상에 인공지능을 돌릴 수 있는 힘을 가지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이죠. 첫째, AI 인프라 확장의 패턴을 이해해야 합니다. 메타, 오픈 AI, XAI 모두 인프라를 깔고 데이터를 모으고 지능을 확장하는 3단계 순환 구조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둘째, 초지능의 방향성을 확인하세요. 메타는 personal super intelligence, 즉 개인 맞춤형 초지능을 지향합니다. 이건 단순히 챗GPT 같은 챗봇이 아니라 당신의 생각을 이해하고 함께 결정하는 AI를 목표로 하는 겁니다. 셋째, 전 세계적 파급을 예측해야 합니다. 스타게이트 오픈 AI, 콜로서스 XAI, 타이탄 메타. 이 세 축이 동시에 건설되는 지금 2030년까지 북미의 데이터 센터 전력 용량은 현재의 10배, 40기가와트를 넘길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진화가 아니라 인류 문명의 전력 지형이 바뀌는 사건입니다. AI 인프라를 수천조 원 들여 깔았는데 결국 그걸로 만드는 게 SNS라고요? 하지만 오픈AI의 소라는 단순한 SNS가 아닙니다. AI가 직접 콘텐츠를 만들고 돌리고 수익을 창출하는 새로운 생태계의 시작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서버를 짓느라 난리입니다. 2030년까지 북미에서만 서버 용량이 10배로 늘어날 전망이죠. 하지만 AI 반도체의 수명은 35년, 수십조를 들여 만든 장비도 결국 교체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각이 들죠. 이렇게 많은 돈을 들여 깐 인프라, 도대체 어디서 회수할까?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오픈 AI가 내놨습니다. AI가 직접 돈을 버는 구조 소라 SORA입니다. 오픈 AI는 얼마 전 새로운 비디오 생성 모델 소라이를 공개했습니다. 이 기술을 기반으로 한 iOS용 AI 소셜 앱 소라 SORA도 함께 선보였죠. 사용자는 텍스트 한 줄만 입력하면 AI가 영화 수준의 영상을 만들어 SNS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나와 마이클 잭슨이 함께 노래하는 장면, 제임스 본드와 포커를 치는 장면, 김연아와 트리플 악셀을 도는 나. 이 모든 게 버튼 한 번으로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엔 윤리적 문제가 따릅니다. 저작권, 초상권, 사후 인물 사용 등 현실적 논란이 이미 폭발했죠. 고 로빈 윌리엄스의 딸은 나는 AI가 만든 아빠 영상을 보고 싶지 않다 라고 직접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픈 AI는 이걸 멈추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AI 인프라를 깔았으니 이제는 그 위에서 돌아가는 콘텐츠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이제 오픈 AI의 전략은 분명합니다. 첫째, AI 인프라 콘텐츠 생태계 확장입니다. GPU로 지은 서버를 콘텐츠가 돌아가는 플랫폼으로 전환합니다. SNS 소라는 그 첫 번째 실험이죠. 둘째, AI OS 생태계 구축. 10월 6일 열린 DevDay에서 오픈 AI는 App in ChatGPT App in ChatGPT라는 개념을 공개했습니다. 이건 간단히 말해 AI 기반의 새로운 운영체제입니다. 사용자가 여행 가고 싶어라고 말하면 챗GPT가 트립닷컴이나 익스피디아를 자동으로 불러서 숙소를 찾아주는 식이죠. 스마트폰에서 앱을 직접 실행할 필요 없이 AI가 알아서 필요한 앱을 소환해주는 구조입니다. 셋째, AI가 플랫폼이 된다. 이제 오픈 AI는 단순한 챗봇이 아니라 앱 위의 앱 앱 레이어를 지배하는 OS가 되려는 겁니다. 이건 스마트폰 이후 가장 큰 플랫폼 권력 이동이기도 합니다. 오늘 주식시장 어때? 삼성전자 좀 사줘. 그리고 AI가 말합니다. 어느 증권사로 하실래요? 그냥 대화만으로 주식을 사고 음악을 틀고 숙소를 예약하는 세상. 이게 챗GPT가 꿈꾸는 진짜 미래 자연어 기반 OS 시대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안에서 앱을 깔고 브라우저를 켜고 검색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AI가 충분히 커진다면 이 모든 게 대화 한 줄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앱을 찾는 대신 말한다. 다운로드 대신 대화한다. 그게 바로 오픈 AI가 그리는 AI 중심 생태계의 전환점입니다. 현재 오픈 AI가 실험 중인 App in ChatGPT App in ChatGPT는 기존의 앱스토어나 브라우저 개념을 완전히 바꾸는 기술입니다. 사용자는 오늘 주식시장 어때? 라고 묻기만 하면 AI가 여러 증권 앱을 자동으로 불러옵니다.
그럼 LS증권으로 살까요? 삼성증권으로 할까요? AI가 추천하고 명령하면 거래가 바로 이루어집니다. 이 방식이 발전하면 스마트폰에 따로 앱을 깔 필요가 없어집니다. AI가 앱을 찾아서 실행하고 관리하고 업데이트까지 해주는 구조죠. 즉 챗GPT가 하나의 운영체제 OS가 되는 겁니다. 샘 알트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AI가 충분히 커진다면 브라우저가 필요 없습니다. 기존 AI 브라우저, 예를 들어 구글의 제미나이 같은 모델은 브라우저 위에 AI를 얹은 구조지만 오픈AI는 그 반대로 갑니다. AI 위에 모든 걸 올리겠다. AI 자체가 플랫폼이 되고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 같은 중간 단계는 사라지는 거죠. 첫째, 이 변화를 OS 단위에서 바라보세요. 이건 단순히 AI가 더 똑똑해졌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AI가 기기와 인간 사이의 운영체제를 대체하는 단계로 진입한 겁니다. 둘째, 앱의 개념이 사라질 가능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앞으로는 무슨 앱을 쓸까? 보다 무엇을 하고 싶은가? 가 중심이 됩니다. 앱스토어에서 검색하고 설치하던 방식이 아니라 AI가 바로 찾아서 실행해주는 시대가 오는 거죠. 결국 수수료 2030%를 가져가던 기존 플랫폼 구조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셋째, 제작 시대에 올라타야 합니다. 샘 알트먼은 이번 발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제작의 시대 creation era에 진입했다. 코딩, 영상, 문서, 여행 계획, 음악. 무엇이든 AI에게 말로 제작을 요청하는 시대입니다. 결국 누가 AI에게 잘 말하느냐가 앞으로의 경쟁력이 됩니다. 이 앱 SDK는 무료로 배포되고 오픈소스로 개발되었습니다. 이제 전 세계 누구나 AI 위에서 앱을 만들고 올릴 수 있는 겁니다. 개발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유일한 한계는 사용자의 상상력이다. 즉 AI는 이미 준비가 끝났고 우리가 얼마나 창의적으로 명령을 내리느냐가 세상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만약 이 기술이 성공한다면 AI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새로운 인터넷의 관문이 됩니다. 브라우저, OS, 앱스토어. 모든 플랫폼이 AI 대화로 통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서 돌아가는 앱들은 이제 기업이 아니라 AI 생태계가 선택하는 시대로 바뀌겠죠. 이건 단순한 기술 변화가 아니라 플랫폼 경제의 권력 이동입니다. AI는 이제 단순히 도와주는 도구가 아닙니다. 곧 우리가 말을 거는 세상의 중심 플랫폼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미래의 혁신 방향을 결정할지도 모릅니다.